안녕하세요. 추석 휴무 공지가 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전체 휴무 안내드립니다. 9월 13일 금요일 어제 오후 1시부터 9월 18일 수요일까지 회사에서는 연휴 동안 토큰 2049 행사 등으로 업무를 연휴 끝나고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즐거운 명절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김순현 대표님이시고요. 여기는 우리 장도희 대표님이시고요. 우리 마상용 대표님께서 안녕하세요. 블록매니아 가족 여러분. 블록매니아 마상용입니다. 민족 대명절 추석을 맞이하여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올해도 저희 블록매니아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의 노고와 헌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블록매니아가 지금까지 걸어온 여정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열정과 끊임없는 도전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저희는 언제나 여러분의 성장이 곧 우리의 성장이라는 믿음으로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블록매니아의 모든 순간이 여러분과 함께였기에 그 길은 더욱 빛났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이 여러분과 가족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기쁨을 선사하길 바라며 한 해의 노고를 내려놓고 재충전하는 시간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블록매니아는 여러분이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플랫폼이 되기 위해 더 나은 서비스와 혁신적인 블록체인 솔루션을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신뢰와 사랑을 가슴 깊이 새기며 더 큰 미래로 나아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번 한가위 둥근 보름달처럼 마음도 풍성해지시길 기원합니다. 언제나 저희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따뜻한 명절 보내세요. 마상용 드림. 우리 까까머리 장도희 대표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랩스 장도희 대표입니다. 9월 1일 서울랩스 창립 1주년 기념일은 그야말로 정신없이 보낸 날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KBW 오픈 이벤트와 맞물려 저희 엑스피어 풀파티가 용산 드래곤시티에서 진행되었기에 더욱 그 의미가 깊다고 생각됩니다. 전 세계 많은 블록체인 관계자뿐만 아니라 업계 주요 기업의 담당자께서도 참석하시어 풀파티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후 한 주가 지나는 동안 후속 미팅이 여러 번 이루어졌고 모 상장사와 비즈니스 미팅도 가졌고 헬스케어 관련 기술 기업과의 MOU도 체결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엑스피어 팀은 추석 연휴도 바쁩니다. 싱가포르 토큰 2049에 참석하여 더 많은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상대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엑스피어를 알리고 저희의 기술적 우수성을 널리 퍼뜨릴 예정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만나서 엑스피어를 알리고 그 가치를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추석 명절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가정 내에서 엑스피어를 주제로 많은 희망찬 이야기가 오고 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서울랩스 장도희 올림. 네. 우리 김순현 대표님도 한 말씀 하셨습니다. 네, 김순현. 안녕하세요. RWA 노바의 소중한 투자자 여러분. Real World Asset 김순현입니다. 풍요로운 한가위를 맞이하여 먼저 저희 RWA 노바 플랫폼에 보내주신 신뢰와 성원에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지원 덕분에 RWA 노바는 <clears throat> 지금까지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수 있었습니다. RWA 노바는 단순한 플랫폼을 넘어 실물 자산의 디지털화라는 혁신적인 비전을 바탕으로 글로벌 금융시장의 미래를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해주신 이 여정은 한 단계 한 단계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끌었고 지금까지의 성과는 그 첫걸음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더 큰 미래, 더 큰 가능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으며 <clears throat> 그 중심에는 여러분이 있습니다. 다가오는 날들에도 우리는 변함없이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투자 환경을 구축하며 더 많은 기회를 창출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투자가 글로벌 자산 유동성의 혁신으로 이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 여러분과 가족 모두에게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함께한 시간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RWA 노바와 함께할 여정이 더욱 빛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풍성한 한가위 되시길 바라며 따뜻한 명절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리얼월드 에셋 <clears throat> 김순현 올림. 네, 우리 대표님들의 추석 연휴 명절 인사가 있으셨고요. 다음 주 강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최현종 총괄 이사님께서는 금요일 9월 20일 우리 여기 앞건물 4층에서 우리 특강이 있습니다. 그리고 21일 토요일은 대전에서 있고요. 23일은 광주, 24일은 역삼, 25일은 대구, 26일은 울산, 27일은 부산에서 네, 특강이 있겠습니다. 블록매니아. 네, 전국에 계신 여러분 많은 참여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장도희 대표님께서는요, 네, 엑스피어 오피셜 역동적인 공동 창립자인 로이 짱이 Into the Deep 이벤트의 연사로 초대되어 매우 기쁩니다. 블록체인 환경을 재편하는 선구자 중 한 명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9월 17일 사라비 싱가포르에서 이 최고의 네트워킹 이벤트에서 업계 혁신가들과 소통하고 최첨단 통찰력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우리 장도희 대표님이시죠. 로이짱, 엑스피어, 딥코인, 톤 X, 토큰 2049 싱가폴, 로이짱, Co-founder of 엑스피어, 엑스피어. 네, 여기 24년 9월 17일 8시 오후, 1시, 오전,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Into the Deep, 딥코인 X, 톤 X. 네, 우리 장도희 대표님 엄청 잘생기셨습니다. 네. 그리고 설명 동영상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시겠지만, 네, 9월 초대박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예. 현정이는 2직급을 달성하는 것이 소원입니다. 2직급! 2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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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9월 동안 승급자 기준입니다. 라오스 여행 패키지 9월 말일까지 3스타 달성 시에 해당이 되시고요. 기존 3스타 이상 직급자는 9월 직급 유지 시에 해당이 되시고요. 여기에 1스타, 2스타 모든 승급자분들 네, 50% 자비, 50% 회사 경비로 여행 패키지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라오스 여행 패키지는 10월 중순에서 11월 초에 진행합니다. 네, 현정이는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9월에 1스타, 2스타 모든 승급자 50%는 자비, 50%는 회사 경비로 여행 패키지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저희가 지금 3,000불 패키지에 한해서 11월 30일까지 채굴량의 2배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11월 30일까지 2배, 네, 2배.
그래서 9월 20일 날은 금요일은 우리 TV테크 총괄 이사 최현종님께서 엑스피어 블록체인 및 RWA에 대한 특강이 있으시겠습니다. 네. 이날 많은 참석 바랍니다. 그리고 현정이는 자기암시 공식을 하겠습니다. 자기암시 공식. 첫째, 나에게는 뚜렷한 삶의 목표가 있으며 나에게 그것을 달성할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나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이며 이 자리에서 그것을 약속한다. 둘째, 나는 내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생각들이 언젠간 외부적인 행동으로 표출되어 눈앞의 현실로 나타날 것임을 알고 있다. 따라서 나는 날마다 30분씩 장차 내가 되고자 하는 사람을 생각하는 일에 내 생각을 집중시킬 것이며 그럼으로써 내 마음속에 그 사람의 모습이 뚜렷이 그려지도록 할 것이다. 셋째, 나는 자기암시의 원칙을 통해 마음속에 내재된 모든 욕망을 달성해줄 표현수단을 찾게 될 것임을 확신한다. 그러므로 나는 날마다 10분씩 나 자신에게 자신감을 갖도록 요구할 것이다. 넷째, 나는 내 삶의 주된 목표를 종이에 분명하게 적었으며 그것을 달성할 자신감이 생길 때까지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다섯째, 나는 어떠한 재산이나 지위도 진실과 정의에 기초하지 않으면 오래 지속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며 성공에 영향을 주지 않는 어떠한 행동도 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나의 힘과 나를 도와줄 다른 사람들의 힘을 나에게 끌어들임으로써 성공할 것이다. 또한 나는 기꺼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일할 의사가 있으므로 그들에게도 나를 위해 일하도록 설득할 것이다. 나는 다른 사람들을 향한 부정적인 태도가 나에게 결코 성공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키움으로써 내 속의 모든 증오와 시기, 부러움, 이기심과 냉소를 없앨 것이다. 나는 이 공식을 따르기로 서명하고 이것을 암기하며 신념 속에서 하루에 한 번씩 큰 소리로 읽을 것이다. 그러면 이것은 점점 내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주어 나는 자신감 있고 성공적인 사람이 될 것이다. 성공 비결의 6단계, 제1단계. 자신이 벌고자 하는 금액을 한 푼도 어김없이 정확하게 머릿속에 주입시켜라. 막연히 돈을 많이 갖고 싶다라는 단순한 소망만으로는 절대로 아무것도 가질 수 없다. 자신이 원하는 돈의 액수를 정확히 파악하여 늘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한다. 제2단계. 목표로 하는 돈을 벌기 위해 어떠한 대가를 치르거나 희생도 감내할 수 있는지 확실히 결정한다. 제3단계. 자신이 목표로 하는 금액의 돈을 정확히 언제 달성할 것인지 그 구체적인 날짜를 설정한다. 제4단계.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 즉시 행동으로 옮긴다. 이때 실천 준비가 여의치 않아도 상관없다. 당장 계획을 실천에 옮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제5단계 자신이 목표로 하는 정확한 금액, 구체적인 목표 달성 날짜, 목표 달성을 위해 기꺼이 감내할 수 있는 희생, 구체적인 실천 계획 등을 간결하고 명확한 글로 정리하여 항상 볼 수 있는 곳에 둔다. 제6단계 그 메모를 매일 잠자리에 들기 직전과 아침에 일어난 직후 등 하루에 최소한 2번 이상 큰 소리로 읽으며 성공 의지를 불태운다. 자신의 꿈이 담긴 메모를 읽으며 자신이 설정한 목표가 이미 달성됐다고 생각해야 함은 물론이고 굳게 확신해야 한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위의 6단계에 기술된 모든 사항을 철저히 이행해야 한다. 그 중에서도 특히 제6단계의 준수사항이 가장 중요하다. 사실 아직 목표라는 돈도 벌지 못했는데 이미 성취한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라는 주문은 말도 안 된다고 불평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 가슴속에 뜨거운 열망이 대두될 필요성이 있는 것이다. 만약 부자가 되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이 자신의 온 정신을 지배할 정도로 강하고 오랫동안 지속될 수만 있다면 목표 성취에 대한 자기 확신은 조금도 어렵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부자가 되겠다는 단 하나의 목표가 있고 성취에 대한 확고한 결의가 있는 한 성공에 대한 자기 확신은 당연한 것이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나는 부자다.
나에게 필요한 모든 나는 부의 축복을 갖고 태어난 사람입니다. 나는 큰 재물을 지니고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나는 엄청난 부의 소유권이 있습니다. 나에게 큰 돈이 들어옵니다. 나에게 넘치도록 현금이 입금됩니다. 오늘 나에게 큰 돈이 들어옵니다. 나에게 필요한 모든 돈이 내 통장에 입금됩니다. 지금 나에게 필요한 모든 돈이 채워진다. 지금 내가 필요한 돈이 내 통장에 입금된다. 내가 필요한 현금이 나에게 온다. 내가 필요한 현금이 나에게 들어온다. 내가 필요한 현금이 나에게 쏟아진다. 나에게 넘치는 풍요와 부가 온다. 나에게 돈이 끊임없이 들어온다. 내가 필요한 돈이